이천이 년 일월 팔일 화요일 싱가포르의 유명한 건물 중에 하나라는 오차드 빌딩. 이곳의 경비원이었던 제이콥은 이날 평소처럼 건물 순찰을 돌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칠 층 주차장에 다다르게 되는데 칠 층에 딱 오자마자 코를 톡 쏘는 이상한 냄새. 아우 씨, 이거 어디서 나는 냄새야? 냄새의 원인을 찾기 위해 칠 층 주차장 이곳 저곳을 둘러보기 시작하는데 그러다가 다다른 곳, 저기 앞에 보이는 은색 자동차가 심상치 않아. 가까이 가면 갈수록 악취가 아주 진동을 하네. 순간 사람 촉이 있잖아요. 저기 저 차 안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그 냄새가 영화나 이런 데서 보면 시신? 이때 그는요, 은색 자동차 가까이 못 갑니다. 안을 못 들여다봤어요. 바로 경찰 부릅니다. 여기 이상한 차 있다. 당신들이 와서 확인 좀 해봐라. 개인적으로 저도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들여다보는 것조차도 엄청난 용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여튼 현장에 도착한 경찰이 문제의 자동차 문을 딱 여는데 와, 냄새. 차 뒷좌석에 웬 상자가 하나 있는데 상자 겉에 구더기가 막 기어다니고 있어. 아, 그 상자를 딱 열었더니 한 남자가 완전히 구겨져가지고 안에 들어가 있는데 언제부터 여기 있었던 거야. 상자 밖으로 구더기가 기어 나올 정도면 시신 상태는 말해 뭐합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 차 안에 시신, 이 남자뿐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혹시나 싶어 차 트렁크를 딱 열어봤더니 엄마야, 여기도 있어. 트렁크 안 또 다른 상자 안에서 발견된 건 한 여성의 시신. 이 여성의 시신은요, 담요와 철사로 꽁꽁 묶여 있었습니다. 몸에 얇은 나시티 이런 거 하나 입고 머리에 비닐봉지 두 겹이 씌어진 채 목에 넥타이가 여러 겹 감겨있네. 은색 자동차 안에서 발견된 남녀의 시신. 확인 결과 남자의 사망 원인은 목뼈 골절로 인한 질식사. 그의 몸에서 여러 군데 상처가 발견됐습니다. 갈비뼈 부러져 있었고 다리 또한 부러져 있었고 얼굴에 멍은 말해 뭐해요. 누가 봐도 이건 죽기 전 심한 폭행을 당했구나. 여성의 사망 원인은 목이 졸린 질식사. 그녀의 몸에는요, 상처가 남자보단 많지 않았어요. 오히려 머리에 커다란 멍이. 다행히도 남자 시신이 들어있던 상자 안에서 개인 물품, 신분증이 발견됐습니다. 확인 결과 사망한 남자는 마흔여섯 살이었던 싱가포르인 허내원으로 확인됩니다. 결혼해서 세 아이가 있는 아버지였어요. 그렇다면 트렁크에서 발견된 여자가 혹시 아내인가?
확인 결과 아내 아니었습니다. 아내는요, 살아있었어요. 오히려 본 아내와 사이가 엄청 안 좋아가지고 별거한 지 꽤 오래된 상태였습니다. 그러면 트렁크 안에서 발견된 이 여자는 누구야? 시신 발견 십 개월이 지나서야 이 여성의 신원이 확인됩니다. 그녀의 이름은 란야민, 스물아홉 살로 싱가포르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였어요. 그녀 역시도 결혼해서 중국에 여덟 살 난 쌍둥이 아들이 있었습니다. 원래 중국에서 내내 살다가 약 한 한두 달 전에 싱가포르에서 돈을 벌어보겠다고 온 여자였어요. 이 둘은요, 국적도 직업도 나이도 하나도 관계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둘은 왜 동시에 살해당했으며 왜 같은 차에 버려진 채로 발견된 걸까? 그렇게 수사를 진행하던 경찰, 한 남자가 눈에 들어옵니다. 마이클이라는 영국 남자, 왜 이 남자가 눈에 들어왔냐? 이 남자가 문제의 은색 승용차를 타고 문제의 주차장으로 와 문제의 차를 놓고 갔거든요. 시신 발견 딱 사 일 전에 말이죠. 이거는 뭐 용의선상에 안 오를 수가 없죠. 마이클과 사망자인 헌혜원, 이 둘 알고 보니 꽤 친했던 사이였네. 거의 뭐 의형제라고 말하고 다닐 정도로 되게 친했다는데, 이 마이클은요, 천구백오십팔 년 영국에서 태어난 남자였습니다. 뭐 거의 문제아로 중학교도 못 나왔대요. 이렇게 되니 마이클의 친척이나 주위 사람들은요, 저 새끼 저거 인생 끝났어. 중학교도 못 나와서 뭐 해먹고 살겠다고. 아이고 이 화상아. 다 이렇게 얘기했었대요. 그런데 사람 앞일은 정말 모르는 거예요. 중학교도 못 나왔던 그는 한순간 엄청난 부자가 됩니다. 왜? 천구백팔십 년 스물두 살일 때 예를 들어 아무것도 모르고 한 주식을 샀는데 그게 투자한 지 약 구 개월 만에 대박이 났네. 백이십만 파운드 이상의 수익을 낸 거예요. 제가 이거 네이버에 쳐보니까 한 약 한 이십억 넘게 나오더라고요. 그 이후로도 계속 좋은 성적을 냅니다. 한순간에 그 지역에서 노팅엄의 백만 장자라는 별명까지 붙었었대요. 엄청난 돈을 벌어들인 그는요, 몇 년 후 영국을 떠나기로 결정합니다. 싱가포르로 가자. 싱가포르에서도 잘 돼요. 자신의 이야기를 책으로 썼는데 이것도 완전 베스트셀러가 됐네. 그러니까 사람 일은 진짜 한순간의 모습만 보고 사람을 막 무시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는요, 취미로 권투를 합니다. 그러니까 체력도 굉장히 좋았죠. 체력 플러스 모든 게 건강했어요. 천구백구십 년 그는 싱가포르에서 우연찮게 한 호주 여성을 알게 됩니다. 첫눈에 반했고 바로 결혼했어요. 귀여운 아이 셋을 낳았죠. 처음에는 화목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갈수록 점점 더 많은 돈이 벌릴수록 이 부부 사이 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 이 남자가 돈이 더 더 많아지니 쓸데없는 짓을 해. 마이클의 이때쯤 취미가요, 싱가포르에 대형 수영장이 딸린 아파트 한 채를 빌려가지고 여자 남자 다 불러다가 파티하는 거였대요. 이걸로 말 다 했죠. 밤 늦게까지 남녀가 뒤섞여가지고 비키니 입고 막 술 엄청 먹는 거예요. 자녀 셋을 돌보고 있었던 아내 속이 안 뒤집히겠습니까? 자꾸 남편이 바깥으로 도는데 열받아서 아이들 데리고 호주로 가버립니다. 그렇게 별거하게 됐던 거예요. 아내와 아이들이 떠나자마자 그는 더 고삐가 풀립니다. 양쪽으로 여자 끼고 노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 그렇다면 이런 그가 어떻게 헌혜원을 알게 된 걸까? 이 사망한 남자 헌혜원은요, 원래 전자회사의 사장님이었어요. 잘 나갔습니다. 차만 막 네 대를 사가지고 기분에 따라 바깥 타기도 하면서 남부럽지 않게 살았대요. 그런데 사업은 진짜 어, 모르죠. 천구백팔십구 년 한순간에 쫄딱 망한 거예요. 한순간에 많은 직원들을 거느리던 사장에서 직원으로, 밑에서 위로 올라가긴 쉽고 좋아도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건 쉽지 않다고 하죠. 하지만 어떡해요. 살아야 되는데. 그는 천구백구십이 년 다시 사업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또 실패해요. 없는 돈에 사업 시작한 거였는데 이것까지 실패해버리니 결과가 더 비참해. 있는 돈 다 날리고 엄청난 빚까지 지게 된 거예요. 그러던 천구백구십칠 년 어느 사장님이 운전기사를 모집한다네. 바로 헌혜원 지원한 거예요. 오십 대 일로 헌혜원 취업이 됩니다. 그 차의 주인이 누구? 마이클! 마이클의 운전기사로 취업한 사람이 헌혜원이었던 거예요. 이렇게 둘 인연이 됐는데 어쩜 이렇게 성격이 잘 맞고 말이 잘 통하는지. 마이클은요, 헌혜원이 마음에 든다면서 매월 보너스로 돈도 더 주고요, 고급 차까지 선물로 줍니다. 정확히는 고용관계, 갑과 을이었지만 또 어찌 보면 정말 친한 친구 사이가 된 거예요. 이천일 년 헌혜원 역시도 아내와 별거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딱 이때쯤 만난 사람이 있었으니 그게 누구? 트렁크에서 발견된 학교 선생님이었던 중국인 란야민이었습니다. 헌혜원과 란야민이 서로 이제 만날 때 때마침 마이클도 새로운 여자친구가 생겨요. 바텐더였던 왕페이링. 마이클과 왕페이링은 바로 동거에 들어가요. 재혼까지 생각했다고 하니까. 마이클은요, 자기뿐만이 아닌 내 의형제나 다름없는 헌혜원도 새로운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하니, 야, 우리 같이 살자. 나 집도 넓은데 네 여자친구랑 우리 집 들어와서 넷이 같이 살자. 그렇게 네 명이서 풀장이 있는 호화로운 아파트에서 맨날 술 마시고 수다 떨고 파티하면서 살게 된 거예요.
아우, 말해 뭐해요. 너무너무 좋았겠죠. 계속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천국은 금방 지옥으로 바뀝니다. 마이클과 왕페이링, 이 둘과 함께 살던 헌혜원과 란야민이 죽은 채 발견됐네. 경찰 바로 이 둘을 강력한 용의자로 보고 집에 쳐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집만 엄청 어지럽게 난리가 나 있고 집이 비어있은 지 좀 며칠 된 것 같은데. 확인해 보니 시신 발견 삼 일 전인 일월 오일 마이클과 여자친구 싱가포르를 떴네? 호주로 갔네? 이거 죽이고 토낀 거 아니야? 우선 경찰은 마이클의 주변인들, 가족들, 친구들 다 탐문 수사합니다. 그 결과 두 명의 지인이 중요한 얘기를 해줘요. 그 중에 한 명이 젬마. 며칠 전에 갑자기 마이클한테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야, 어떡하냐. 나 헌혜원 죽였다. 네가 나 좀 도와줘야겠다. 여기서 젬마는요, 마이클의 개인 비서 플러스 마이클의 여자친구인 왕페이링의 절친이었습니다. 사실 왕페이링과 마이클을 연결, 소개시켜준 사람이 바로 이 젬마였어요. 이 젬마 말에 따르면 시신 발견 오 일 전인 일월 삼일 오후 여섯 시경 이 마이클의 전화를 받고 이들 집에 딱 갔는데 웬걸 거실 바닥에 헌혜원이 쓰러져 있더라는 거예요. 보니까 이미 죽었어. 이때 란야미는 안방에 갇혀가지고 살아있었다고 합니다. 그 안방에 마이클도 같이 있었고요. 마이클과 왕페이링은 우리 이거 시신 유기하는 것 좀 도와줘. 어? 너도 이제 공범인 거니까 이거 떠벌리고 다니면 안 돼. 입 조심해야 돼. 알겠지? 그래서 이때 자기가 방 안에 현장 정리를 조금 도와줬는데 이때 안방 문이 팍 열리더래요. 마이클이 나와. 그래서 이제 자기가 안방도 정리해야 되니까 안방으로 들어갔는데 란야밍이 머리에 비닐봉지 두 겹을 쓰고 넥타이에 이제 목이 감겨 이제 죽은 채 있었다고. 엄청 당황했겠죠. 그런데 자기가 여기서 막 소리 지르고 하면 안 되잖아요. 자기도 죽이면 어떡해. 그러니까 무덤덤 한 척 그 시신 옆에서 안방 정리 또 막 하고 있는데 마이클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담요 하나와 철사를 들고 청소하고 있는 자기 옆에서 시신을 막 돌돌 말아. 그러더니 아, 이것들 어떡하지? 아, 바다에 그냥 던져버릴까? 그렇게 두 시신을 상자 안에 넣고, 아니 치밀도 해요. 이거 떠오르면 안 되니까 아령도 넣자. 그렇게 일월 사일 새벽 네 시경 바다 해변 어디에다가 버릴 거야?
해변가를 뱅뱅 돌면서 시신 버릴 곳을 찾아다녀요. 그런데 마땅한 곳이 없어. 날은 점점 밝아오는데. 와, 뱅뱅만 돌다가 오전 열 시가 돼버렸네. 그러니까 이때 젬마 자기가 일정이 또 하나 있어가지고 자기 먼저 가봐야 된다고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는 모른다고. 그런데 제가 경찰에게 중요한 증언을 해준 사람 두 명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한 명이 젬마, 또 한 명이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인데 딱 이 사람이 그 이후를 설명해주네. 일월 사일 정오가 좀 지날 쯤에 마이클한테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황산 좀 구해달라고. 염산. 그런데 구해다 준 그 황산 양이 터무니없이 적어. 이거 가지고는, 이거 갖고는 두 시신 다 못 녹여, 이거는. 그래서 녹이려다가 이것도 실패. 이 어거스틴과 젬마 모두 마이클에게 협박을 받았다고 해요. 경찰에 신고하면 너네도 이렇게 된다? 응? 그래서 감히 신고할 생각을 못했다고. 경찰이 왔으니까 얘기하는 거라고. 어쨌든 이것들 이미 토꼈어요. 잡아야죠. 경찰이 진짜 인터폴 수배까지 때려가지고 오 개월 후 호주 멜버른에서 이 두 놈년들 잡습니다. 아니, 어떻게 잡혔는지 아세요? 이것도 기가 막혀요. 마이클 이놈 전처와 별거 중이었다고 했잖아요. 전처가 계집질 하는 거 열받아서 아이들 데리고 호주 갔다고. 그 집에 자기 애인인 왕페이링 데리고 가 숨어있더래요. 이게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 이놈이 계집질 하는 거 싫어가지고 떠났는데 내 집으로 손수 계집년을 데리고 왔네. 와, 진짜. 실제 사건이 터지고 나서 이 아내는요, 내 앞에 여자를 데리고 서 있는 이놈을 딱 보자마자 진짜 너랑은 끝이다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그래도 남편이라고 막 도와달라고 하니까 모른 척하지 못하겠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남편을 좀 도와주게 된 거라고. 이천이 년 십일월 십일 이들은 범행을 인정합니다. 그렇다면 그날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의형제로 친했다는 헌혜원 및 그의 여자친구까지 죽인 걸까? 이천이 년 일월 이일 마이클과 왕페이링 그리고 헌혜원, 란야민 이 네 명 다 같이 아파트에서 술 마시면서 분위기 괜찮았대요. 그런데 술을 너무 많이 마셨어. 자기들 말로는 그래요. 갑자기 헌혜원이 마이클의 여친인 왕페이링한테 야, 창년이 돈 많은 놈 하나 꼬셔가지고 삶이 재밌지? 어?
애끼 더러운 년, 퇴! 자기한테 침을 뱉으면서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당연히 이 말을 들은 마이클 기분 안 좋죠? 이놈이 지금 내 여자친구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때 마이클이 야 허내원 너 술 취했냐? 말 조심해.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지. 내 여자친구야 정신 차려. 그런데 허내원 술이 너무 취했어. 야 너는 뭔데 난리야. 네가 돈 많으면 다야? 나는 너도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간 거예요. 한순간 좋았던 분위기가 싸움장이 돼버린 겁니다. 제가 앞서 그랬잖아요. 마이클 취미가 권투였다고. 기술이 이때 나온 거예요. 바로 허내원을 들어가지고 주먹으로 팍! 허내원은요. 와, 이 새끼가 사람을 치네? 야, 우리 엄마 아빠도 나 안 때려. 네가 뭔데 때려! 바로 의자 집어 들어가지고 던져버렸대요. 꽃병도 깨버리고 이 모습에 마이클 또 더 열받아가지고 오늘 네가 죽든 내가 죽든 한번 해보자. 와, 넷이 즐겁게 술 먹다가 술 취해가지고 싸움이 시작됐고 이렇게까지 돼버렸다는 거예요, 지금. 마이클은요, 권투만 몇 년을 한 남자였어요. 덩치 차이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결국 허내원 엄청 얻어맞다가 목뼈가 부러지면서 사망한 거예요. 처음에 허내원이 딱 쓰러지니까 다들 기절한 줄 알았대요. 그렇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 다들 또 잠이 든 거예요. 새벽 네 시 반경 마이클이 먼저 잠에서 깼습니다. 술이 이제 어느 정도 깬 거죠. 일어났더니 허내원이 그대로 누워있네. 당시 자기는 죽은지 모르고 침대 위로 옮겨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가까이 갔는데 얼굴이 이상해. 봤더니 죽었네. 그 순간 잠들기 전 상황이 막 생각이 나면서 와, 이거 어떡하냐. 마이클이 죽은 걸 확인하자마자 그는요, 바로 그의 여친 란야민이 생각이 났대요. 얘가 그거 알면 바로 신고하고 할 텐데. 그래서 급하게 란야민을 안방으로 옮기고 가둬버립니다. 그리고 란야민 이거 살려둬봤자 걸리적거리기만 할 것 같아. 아싸리 얘도 죽여버리자. 그래서 안방 들어가가지고 란야민의 머리를 그냥 발로 꽝! 세게 차버린 거예요. 이때 그녀는요, 기절했습니다. 그 후 머리에 비닐봉지 두 개를 씌우고 넥타이로 콱 목을 졸라 죽인 겁니다. 이후의 상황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바닷가 돌다가 유기 못하고 시신만 그냥 내내 싣고 다니다가 황산, 그것도 실패. 결론은 빌딩 칠 층 주차장에 쓰레기 마냥 버리고 간 거예요. 걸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도망갈 시간은 벌 수 있을 거 아니야. 이 목적으로 거기 두고 간 겁니다. 일월 오일 바로 이들은 호주로 토끼입니다. 하지만 잡혔죠. 자, 이 둘 징역 몇 년이 나왔을까요? 이천삼 년 이월 팔일 이 여자친구인 왕페이링은 살인을 직접 하진 않았죠. 하지만 유기를 도왔어요. 결론적으로 그녀는 징역 십이 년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살인을 직접 한, 그것도 두 명을 죽인 마이클은? 여기서 참 그런 게요. 둘이 함께 호주에서 체포가 됐는데 왕페이링만 싱가포르로 이제 싱가포르로 넘어오고 이놈은 싱가포르로 인도되지 않았대요. 계속 호주에 있는 거예요. 왜? 그의 수배된 죄명이 살인이었기 때문에. 호주는 천구백팔십오 년 사형 폐지 이후 사형이 선고될 수 있는 나라의 범죄인을 인도할 수 없다는 뭐 좀 그런 게 있대요. 그래서 이때 싱가포르가 확답을 준 거예요. 우선 데리고 와야 되니까. 그래, 우리가 이 새끼한테 사형 안 줄게. 그러니까 이놈 넘겨줘. 그렇게 확답을 받고 나중에 넘겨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형이 나와야 되는 건데 결국은 이놈 두 명을 죽였는데 이십사 년 받았대요. 이게 말이 됩니까? 거기다 더 열받는 게 깜빵에서 십육 년 정도 살면 가석방 자격까지 생기네. 이 사건의 시작이 정말 말도 안 되게 허무합니다. 하하호호 즐겁게 술 마시다가 말싸움으로 죽은 자는 말이 없다고 죽인 자들의 말이에요. 정말 사건 당시 헌혜원이 먼저 마이클의 여자친구에게 창년에 뭐네 말을 했는지 어쨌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피해자들이 다 죽었는데. 술김에 살인을 저지른 그는 술이 깬 후에도 이 살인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술 더 떴죠. 실제 우리나라에서도 술김에 벌어지는 사건들 참 많습니다. 제가 다뤘던 한 사건, 친구 셋이서 술을 마시다가 갑자기 싸움이 나가지고 제가 더보기 링크로 이제 이걸 걸어 놓겠습니다. 우리나라 사건도 봐주시면 기가 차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싱가포르에서 발생한 이중 살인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